혹시 충청북도에 있는 대학교 하면 어떤 대학교가 떠올라요? 경찰대? 공군사관학교? 충북대학교? 공주대학교? 충북에 굉장히 훌륭한 많은 대학교가 있지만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 학교 출신이라서 그런지 충북하면 이 대학교가 가장 먼저 떠올라요. 비교적 최근인 팔십사 년에 설립된 이 대학교는요. 설립된 이후 한때는 수업료, 기숙사비 등을 학생에게 받지 않고 나라에서 부담하기도 하면서 일명 교직을 위한 사관학교라는 별명도 붙은 적도 있다고 해요. 물론 지금은 학비 학생들이 내고 있어요. 교직만을 위해 만들어진 특별한 대학교. 하굣길 대학 한입 오늘 소개할 대학교는 미래교육을 선도하는 한국교원대학교입니다. 혹시 교사가 되기 위한 대학교 진로에 대해 알고 있나요? 만약 유치원 선생님이 되고 싶다면 어느 곳에 진학하면 될까요? 유아교육과에 진학하면 됩니다. 중고등학교 교사가 되고 싶다면 사범대학에 본인이 희망하는 과목과 관련된 학과에 진학해요. 초등교사가 되고 싶다면 초등교육과에 진학하면 되겠죠? 교육과 관련된 학과가 개설된 곳은 전국 각지의 일반 대학교와 교육대학교에도 있지만요. 우리나라의 대학교 중에서 유치원부터 고등학교 선생님까지 모든 교원을 양성할 수 있는 종합대학교는 딱 한 곳, 교원대학교가 유일합니다. 왠지 모르게 특별한 느낌이 있죠? 대학교 캠퍼스를 살펴보면 학부가 일 대학부터 사 대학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일 대학부터 사 대학까지 모든 게 교육 관련 분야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교원대학교가 교사를 양성하기 위한 목적인 것을 생각하면 당연한 것이죠.
일 대학은 특정 학문에 치우치지 않은 교육과 관련된 과들이 모여 있습니다. 교육학, 초등교육, 특수교육과 같은 학과죠. 이 대학은 국어교육, 지리교육과 같은 인문계열의 학과들이 모여 있고, 삼 대학은 수학교육, 물리교육과 같은 이공계열의 학과들이 모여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 대학은 미술, 음악과 같은 예술계열의 학과들이 모여 있죠. 물론 이 학부가 나뉘어져 있다고 해서 특정 건물에서만 수업을 받는 것은 아니고 필요에 따라 여러 건물을 이동하면서 수업을 진행한다고 해요. 입학한 뒤에는 모든 학부가 공통적으로 교양 영역을 배우게 되는데요. 교양 영역만 배우면 교원대학교가 아니겠죠? 교육 관련 특성에 걸맞게 이론적인 교직 영역을 학습하게 됩니다. 특히 교사를 길러내는 대학교답게 실제 학교 현장에 나가서 현장 교육 실습을 하는 것도 교육과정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소위 교생 선생님이시죠. 마지막으로 자신이 선택한 학과의 전공을 자세히 배우게 됩니다. 맨 처음 학교를 소개할 때 사관학교라는 별명이 붙은 애는요, 현재도 이어지고 있는 의무 기숙사 입사기간 때문인 것 같기도 해요. 현재에도 교원대학교는 일, 이 학년 동안 사도 교육과정이라고 하여 의무적으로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직접 교원대에 가면 캠퍼스에 기숙사 건물들이 아주 많이 있거든요. 의무 기숙사 생활을 통해 이 년간 예비교사들 간의 인성, 체험, 공동체 교육을 하기 위한 목적이겠죠? 그리고 학교가 위치한 오송이라는 곳이요. 직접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행사나 전시 등이 많은 곳은 아니에요. 때문에 오히려 교사로서의 소양을 기르고 교육 관련 연구하기엔 최적이라는 분들도 자주 봤습니다. 하지만 누군가에겐 상당히 심심하고 따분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죠. 따라서 교원대에 입학하고자 하는 학생은 제일 기본적으로는 교사로서의 소양을 기르겠다는 마음가짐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장 먼저 우선시 되어야 하고요. 사도교육과정을 통해 예비교사끼리 교사로서의 마음을 더욱 성장시키고 자신의 학술적인 역량을 기르고자 하는 학생들이 입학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교원대학교는요, 학교 곳곳에 청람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학교 공식 포털 이름도 청람 포털이고 교육과정도 청람인성, 청람역량이라는 말이 들어가고요. 심지어는 학교를 가로지르는 길도 청람대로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여기서 말하는 청람은 청출어람이라는 사자성어를 줄임말인데요. 청출어람, 푸른색은 쪽에서 나왔지만 쪽빛보다 더 푸르다 라는 뜻인데요. 지금 세대보다 미래의 세대가 더 밝게 나아가길 바라는 교원대의 목표를 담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교원대가 한국 교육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교육 현장으로 우수한 인재를 배출하는 데 앞장서서 기여하는 청출어람의 대학교가 되는지 함께 지켜보길 바라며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